오,
아주 잘 써먹을 수 있겠어. 아마도.
올. 올! 아, 올.
저 돈 없어서 그런데 다음 달부터 구독 끊어도 되나요?
그럼요. 제가 뭐라고 그걸, 아, 드로우부터 볼 걸 그랬나. 아, 여기서 보물상자 나오면 난 쓰레기다. 아! 뽑지 말걸!
누가 감히 날 부르느냐? 까짓것 해주지.
서약 안 나와도, 뭐야, 주문석 있어가지고 주문석으로 깨도 돼요. 호박석에서 리로이가 왜 나와? 피카츄가 나오면 몰랐어. 아, 개골 때리네 얘. 아, 나 노겐포저 차마 찍을 수가 없었어. 노겐포저 찍어서 얘가 될지 안 될지 어떡해. 아, 이게 여기까지 오네 진짜로. <laughs> 아니, 50%인데 어차피 되냐 안 되냐인데 내가 여기서 노겐포저를.
네 마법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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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줘, 바꿔줘. 아이! 아, 이건 상대도 아니잖아 심지어. 아, <laughs> 나 안 죽었어 이 미친놈. 힐 나한테. 아니 진짜로.
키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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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건강검진에서 회사 안 간당.
황전 많이 나왔다고요? 황전. 켈그 켈그 켈 선장이다. 오 패치스. 여러분은 이제 오 패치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이거였네. 역시 북미 치트키는 이거였어. 아이, 치트키 놔두고 뭐한 거야 지금. 아이, 아.
해적의 규율을 따라.
오 패치스 했을 뿐인데 무슨 잘못이라도? 야, 둘 다 다 도망쳐. 기회는 지금뿐이야. 집을 맞고 사는 패치스라니. 유고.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아, 징그럽다. 와, 너무 징그럽다.
좀스러운
못 나감? 마나리요? 저기요, 저기요, 마나리요? 지금 필드딜 안 보이시나? 숫자 잘못 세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회피인데.
생각 좀 해야겠어. 움직여야 해. 해적의 규율을 따라.
아, 저걸 왜 써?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대가리 받겠습니다. 아, 저걸 왜 써? 아니, 근데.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가판원, 리로이. 주문 파괴자, 가판원, 리로이, 주문 파괴자, 가판원, 리로이, 주문 파괴자, 가판원, 리로이, 주문 파괴자. 아, 리로이. 오, 아, 오, 오, 와우. 아, 어우, 야, 어. 졌어. 아니. 소환사? 나갈까?
광대버섯 저금에
돌았네, 진짜.
포기하겠어.
아니야. 안 보고 가는 게 승리야. 아, 보고 갈 걸 그랬나? 아노말로스 나왔으면? 아, 잠깐만. 갑자기 후회된다. 아, 잠깐만. 아, 보고 갔어야 됐네. 아.
2017 하스스톤 월드 챔피언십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쥬팬더 박성현이고요. 오늘 도움 말씀을 주실 두 분의 해설위원 던 레니아워 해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던 장현재입니다.
상금 익숙하지 않은 숫자가 앞에 있어요.
아, 제가 그래서 단위를 만들어 왔습니다.
네네.
우승 2.5던, 준우승
네. 아, <laughs>
아, 이런.
1.5던.
이제 즐기네요.
예.
<laughs> 네네.
아, 저는 여러분들께 이걸로 설명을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네요.
네네.
예.
아, 약 10 레니아워 정도?
아니 이렇게 사람을 <laughs>
예. 여기서는 좀 맞춰줘야.
무빙, 아, 무빙이
아,
이제는 진짜 맞춰줘야.
이 월드 챔피언십 선수들, 아!
아, 이런.
실력이! 월드 챔피언십인데 실력이!
<laughs>
아, 약간 부족해요, 약간. 아, 이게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대회 중계하면 선수의 표정을 모든 걸 알 수 있어요. 머리에 손 올라간 선수 일단 불리합니다.
맞아요. 아, 그렇죠.
예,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아실 수 있어요.
쥐어뜯고 있는 선수. 아,
예, 누구나 알 수 있는 방법. 이 하나 더 잡나요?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안전함에 안전함은
네.
여기서 이를 잡아야지만 야포 딱댐이 안 나옵니다. 예, 잡아야 돼요.
그렇죠.
아니면
그렇죠.
잡아야 돼요.
잡고 서약 먹어도 돼요. 다음 턴 가면 이겨요.
아, 아니 근데 아니 야포는 야포 나와도 킬가 안 나와요.
다음 턴 가면 이겨요. <laughs>
예, 야포 나와도 킬가 안 나와요.
아니 그냥 다음 턴 가면 이겨요, 솔직히. 예.
아, 물론 그것도 맞긴 한데 아니 나무만 잡아도 야포 킬각이 안 나온다니까요.
Semi-final of the Hearthstone World Championship. What a series. And again, surrender. Just making the plays that we don't